지금 한 20분을 더 가야 되는데 거의 다 왔습니다. 한 2시간 운전해야 되는 건데 이제 20분 남았습니다. 필드를 먼 곳을 선택을 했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니입니다. 자, 저는 지금 현재 서산에 위치한 한 저수지에 나와 있습니다. 시간이 날이 밝아오고 있는데, 야, 지금 바람이 또 많이 불고 있습니다. 바람이 굉장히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 일단은 오늘 날씨가 오전에는 비가 오지 않고 오후에 이제 늦게 비가 온다라는 소식을 접했고요. 준비는 다 했고요. 지금부터 한번 천천히 낚시를 해볼 건데 오늘 왠지 기분이 좋습니다. 배스 활성도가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한 장마가 이제 슬슬 끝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아직 날씨가 지금 날이 밝지 않아서 물색이 어떤지 자세히 보이지는 않지만 첫 번째로 이제 탑워터로 좀 공략을 할 거고, 그다음 좀 이제 가벼운 채비 노싱커로 공략을 해서 오늘 멀리 왔으니까 진짜 미친 듯이 한번 재미있게 배스 아주 그냥 질리도록 한번 뽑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겹도록 한번 배스 만나보는 그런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바람 때문에 들라. 자, 일단은 개구리 한번 써보겠습니다. 개구리. 아우. 자, 개구리 반응 작았는데, 사이즈가 작았는데 먹지는 못하고. 자, 저는 지금 포인트를 이동을 했고요. 지금 시간이 이제 6시 20분인데 수로 포인트로 이동을 했습니다. 수로. 여기는 제가 한때 자주 오던 서산의 수로고요. 오랜만에 왔습니다. 여기도 오지 않다가 오랜만에 와봤는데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 있네요. 일단은 이쪽에서 한번 낚시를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있는데 반응이 히트! 왔다! 한 마리 왔다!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한 마리 왔다. 아이고, 라인을 또 쓱 하고 가져가는 또. 아, 좀 작지만 아, 드디어 첫수했네. 한 마리 했습니다. 어우, 그래도 사이즈에 비해서 덩치가 약간 좀 빠방한, 그죠? 예. 첫 번째 배스 한수했습니다. 걸었나? 와, 야하. <laughs> 7시, 7시. 자, 지금 보면은 새물이 유입이 되는 데인데 왔다. 아이고. 아씨, 뭐야, 블루길이야? 분명 반응을 해줬을 건데. 야, 아쉽네요, 여기. 진짜 아깝다. 포인트 진짜 멋진데. 자, 결국은 처음에 왔던 저수지 상류 쪽, 예, 포인트로 왔습니다. 좀 이쪽 포인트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오케이. 오케이. 아, 오, 힘 좀 쓰는데. 나와. 아. 자, 한 마리. 아, 사이즈가 크지는 않고 역시 타이니플루크 실망을 안 시키네. 나름 그냥 아까보다 오늘 잡은 것 중에 사이즈가 제일 크네요. 어느 정도 진한 채색의 서산 배스 나왔습니다. 그죠? 사이즈가 좀 아쉽네요.
우렁이 보다가 지금 <laughs> 우렁이 보다가 지금 바닥에 우렁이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우리 또 시청자분들 보여드려야지 이런 것도. 보면은 우렁이 보다가 바닥에 엄청 깔렸습니다. 지금 깔려가지고 으쌰. 오케이, 왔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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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사이즈 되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쭈 어쭈. 오케이 오케이, 가만있어. 사이즈 괜찮아 괜찮아. 으쌰. 좋았어. 야, 사이즈 괜찮다. 한 2자 후반 정도 되는 괜찮은 배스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재블린 채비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노싱커 채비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finesse한 그런 채비들이 너무 좋아. 사이즈가 아까보다 이제 점점 조금씩 더 커지고 있죠. 바로 가져가네. 와, 바로 가져가. 와, 어우, 야, 폴링 바이트. 와, 좋았어. 야, 나와. 어우, 이 새끼 힘쓰네. 어우, 야, 바로 나왔어. 야, 비슷한 녀석인데. 후, 야, 괜찮네. 애들 수초에 다 숨어 있구나. 우후, 좋았어. 야, 오늘 새벽 일찍 일어난 보람이 있네요. 그래도 사이즈가 이것도 2자 후반. 네, 아까랑 비슷한 녀석이 올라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생각해도 저 정말 낚시 열심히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뭐 대회 나갈 것도 아닌데 <laughs> 그만큼 재밌다라는 거. 엄청 많이 나오네.
안 나온다 이제. 아, 지금 시간이 10시 반인데 안 나옵니다. 자, 저는 지금 자몽지로 왔습니다. 자몽지에서 좀 활성도가 어떤지 좀 궁금해서 자몽지로 이동을 했고요. 여러분들에게 좀 신기한 광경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붕어 잘 나와요?
예?
붕어 잘 나와요?
잘 안 나와요.
나도 여기서 한번 해볼까? <laughs> 우, 더워. 습해, 습해. 자, 지금 시간이 11시 이제 17분 됐습니다. 오늘 한 새벽 2시 반에 일어난 것 같거든요. 2시 반에 일어나서 좀 준비하고 서산 넘어와서 낚시했는데 재밌었습니다. 꽝 칠 줄 알았는데 그래도 몇 마리 했죠? 한 5마리 했나요? 네, 5마리 했네요. 아, 생각외로 뭐 사이즈는 썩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손맛 봤다라는 거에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고요. 서산 지역도 아직까지는 낚시 어떤 배스들의 활성도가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거 몸소 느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피딩 타임 아침에 일부러 맞춰서 와봤는데 뭐 배스들이 그렇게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한다거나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았었고, 사실 대청호로 가려고 그랬거든요. 대청호. 또 이 대청호 손맛이 또 예술이거든요. 또 사이즈도 크고 대청호로 가려고 그랬는데 아직 그 필드 상황이 좋지 않을 것 같아서 발판이라던가 또 쓰레기 문제라던가 그래서 서산으로 발길을 좀 돌렸는데, 첫 번째 모월저수지, 두 번째 자몽지 왔는데 자몽지는 아예 반응이 없네요. 시간이 참 애매한 시간이라 그래도 모월저수지 그리고 그 수로에서 두 마리 또 했었고, 역시 흙탕물에는 어떤 진동, 메탈 바이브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노싱커의 또 이렇게 자연스러운 액션이 또 배스들의 또 공격 본능을 자극을 한 것 같습니다. 아우, 습해. 습합니다, 여러분. 뭐 장마가 이제 며칠 있으면 지나갈 것 같은데 오늘 서산 지금 하늘 보면은 오후에 비가 또 소식이 있습니다. 요번 주 낚시는 다 한 것 같고 다음 주에 또 언제 어디서 낚시를 할지 모르겠지만 조금 상황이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이제 장마도 끝나고 물도 이제 안정권에 들어가면은 물색도 맑아지고 안정권에 들어가면은 더 재미난 낚시를 하지 않을까 해서 좀 새로운 포인트, 정말 처음 가본 포인트에서 좀 낚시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고요.
이 낚시하면서 느낀 건데 제가 작년 11월 달부터 낚시를 했잖아요. 10, 11, 12, 1, 2, 3, 4, 5, 6, 7, 8, 9. 이제 거의 뭐 10개월? 뭐 11개월? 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어려워요. 정답이 없어. 배스 낚시는 해도 해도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오늘 또 촬영 겸 재밌게 낚시 겸 해서 나왔는데 어떻게 해서든 진짜 손맛 보자 보자 해서 진짜 집중하면서 했는데 그래도 꽝 안 쳐서 다행인 것 같고요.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2시간 또 운전해야 돼요. 구독자분 중에서 운전 좀 대신 좀 해주실 분 안 계신가? <laughs> 너무 힘들다 운전 진짜. 근데 개인적으로 운전을 별로 안 좋아해요. 평소에도 운전을 워낙 많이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운전 차에 관심이 없어요. 차는 그냥 소모품이다. 그냥 이거는 그냥 이동수단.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또 2시간 갈 생각하니까 막막하네요. 아무튼 그래도 낚시 재밌게 했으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니였습니다.